오늘은 지구를 지키는 아주 쉬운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 거예요. 바로 재활용 분리수거인데요. 지금부터 의외로 쉽고 간단한 재활용 분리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종이류. 일반 종이는 테이프 같은 이물질만 제거하면 오케이. 종이컵은 헹궈서 말려주세요. 그런데 잠깐! 종이팩, 우유팩이나 두유팩은 일반 종이랑 섞이면 재활용률이 뚝 떨어진대요. 다음은 플라스틱. 페트병은 내용물 비우고 라벨 떼고 찌그러뜨려서 버리는 거 다들 아시죠? 뚜껑은 플라스틱이면 닫아서 쇠붙이면 제거. 투명 페트병은 특히 더 신경 써서 분리해야 해요. 샴푸통이나 세제통 같은 플라스틱 용기는 깨끗하게 헹궈서 버려주시고요. 일회용 수저나 빨대는 재활용이 안 되는 경우가 많으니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게 속 편해요. 비닐류는 투명 봉투에 모아서 버리는 게 기본. 과자봉지, 커피봉지, 택배봉투까지 싹 다 모아주세요. 음식물이나 기름이 묻은 비닐은 깨끗하게 헹궈서 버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 랩이나 식탁보, 고무장갑 같은 건 일반 쓰레기랍니다. 유리병은 헹궈서 버리면 끝. 깨진 유리는 신문지에 싸서 버려주세요. 캔류는 내용물 싹 비우고 버리는 거 당연하겠죠? 락카나 부탄가스 같은 건 가스 뺄 때 조심해야 해요. 바람 잘 통하는 곳에서 노즐 눌러서 완전히 비운 다음에 버려주세요. 스티로폼은 깨끗한 것만 재활용. 음식물 묻은 건 그냥 버려야 해요. 폐건전지나 형광등은 동네 주민센터나 편의점에 있는 전용 수거함에 쏙 넣어주세요. 폐의약품은 약국에 갖다 주는 게 가장 안전하답니다. 아이스팩 버리는 방법 헷갈리시죠? 겉 비닐이랑 안에 내용물을 분리해서 버리면 재활용이 된대요. 하지만 귀찮다면 그냥 종량제 봉투로 직행. 멀티탭이나 튜브형 화장품은 재활용이 안 된다는 슬픈 사실. 프린터 토너도 그냥 버리면 안 되고 지정된 방법대로 버려야 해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 꼭 기억하시고 실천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노력이 지구를 살리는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